안녕하세요. 씨앤에스링크입니다. 오늘은 전후방 고화질 이미지 센서를 탑재한 투채널 블랙박스인 마이딘 엠피 백오십에 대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마이딘 엠피 백오십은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출시한 신제품인데요. 전방 full HD, 후방 HD 화질의 삼 점 오 인치 블랙박스입니다. 전방에 카메라를 감싸고 있는 커다란 원형 디자인이 포인트이며 all black 색상으로 어떤 차종에도 잘 어울립니다. 모서리는 곡선으로 이루어져 있어 모던하고 부드러운 느낌을 줍니다. 기본 삼십이 기가바이트 에스디카드가 탑재되어 약 세 시간 정도 녹화가 가능하며 최대 이백오십육 기가바이트까지 지원이 되어 열두 시간까지 녹화가 가능합니다. 또한 format free가 적용되어 있어 따로 포맷을 할 필요가 없어 매우 편리합니다. 구성품을 확인해 볼까요? 박스를 개봉하게 되면 엠피 백오십 블랙박스 본체가 들어가 있고 간단 설명서와 거치대, 후방 카메라 케이블, 상시 전원선, 케이블 고정 클립 등이 있습니다. 다음으로 엠피 백오십의 기능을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상단 알캠 단자에 후방 카메라 단자를 연결하면 투 채널로 녹화가 되며 화면을 클릭하면 확대되어 크게 볼 채널을 변경할 수 있습니다. 또한 측면에 삼 단 스위치가 있는데 가운데 에이씨씨로 맞추게 되면 주차 모드에서 녹화를 차단하여 배터리 방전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상단의 아이콘 세 개는 각각 지피에스 연결 상태, 에이다스 기능, 후방 카메라 연결 상태를 나타냅니다. 지피에스는 최초 연결 시 지피에스 안테나 성능에 따라 작동하는데 십에서 삼십 초 정도 소요됩니다. 재생 버튼을 누르면 저장된 상시 녹화, 이벤트 녹화, 주차 녹화 영상을 카테고리별로 확인할 수 있으며 오른쪽 상단 순서 버튼을 누르면 시간순이나 시간의 역순으로 파일 정렬이 가능합니다. 저장된 파일명은 저장된 날짜와 시간으로 표시되며 이공이일 일이공이의 경우 이십일 년 십이월 이일을 나타내고 뒤쪽에 일칠이육사삼은 십칠 시 이십육 분 사십삼 초를 나타냅니다. 외부 충격으로 인한 이벤트 녹화 중에는 녹화 영상 재생 버튼 사용이 불가하오니 참고해주세요. 또한 화면 캡처도 가능한데 사진 버튼을 누르시면 녹화 중인 화면이 사진으로 저장되며 녹화 영상 목록에서 사진 아이콘을 눌러 이미지 확인이 가능합니다. 녹음 버튼으로 음성 녹음 여부도 설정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각종 기능들을 설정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 안내드리겠습니다. 하단의 설정 버튼을 누르시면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인 에이다스 기능도 켜거나 끌 수 있는데 에이다스 기능은 차선 이탈 경고 및 앞차 추돌 경고, 앞차와의 거리 정보를 제공합니다. 영상 품질과 화질도 설정이 가능한데요. 특히 ultra night vision이 탑재되어 있어 밤에는 더욱 밝게, 낮에는 더욱 선명하게 녹화가 가능합니다.
또한 충격 센서의 감도와 음량 설정, 음성 녹음이 가능하며 화면 밝기와 색상, 명암 등도 설정할 수 있습니다. 그 외에 화면 꺼짐 시간, 날짜, 비밀번호 설정 등 기타 기능 설정도 가능합니다. 특히 비밀번호 설정은 타사에는 없는 기능인데요. 비밀번호 설정을 적용하면 비밀번호를 모르는 사람은 영상을 확인할 수 없으니 사생활 보호도 가능합니다. 저전압 차단 기능을 통해 배터리 보존이 가능하며 주차 모드 관련 설정도 할 수 있습니다. 또한 개개인의 블랙박스 이용 성향에 따라 다양한 타입으로 에스디카드 녹화 방식 설정이 가능한데 상시 녹화 중심, 주차 녹화 중심, 균등 녹화 등으로 녹화 타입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자가진단 기능이 있는데 이 기능 또한 마이딘에만 있는 매우 유용한 기능입니다. 블랙박스에 이상이 있을 때 이 자가진단 기능을 통해 자체 테스트가 가능하며 무엇이 문제인지 간편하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특히 블랙박스가 이유 없이 재부팅 된다면 에스디카드에 문제가 생겼거나 수명이 다했을 확률이 높으므로 에스디카드 교체가 필요할 수 있습니다. 엠피 백오십은 마이딘 전용 피씨 viewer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씨앤에스링크 홈페이지에서 Support 메뉴를 클릭하신 후 마이딘 MP 백오십 viewer 다운로드 아이콘을 클릭하시면 전용 viewer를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습니다. 다운받은 viewer 화면을 여시면 오른쪽 맨 하단에 각각 전체, 상시 녹화, 충격 녹화, 주차 녹화 등 카테고리별로 영상 확인이 가능합니다. 오른쪽 상단에는 지피에스가 연결된 녹화 영상이 표시되는데 녹화 당시의 위치와 운행 속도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오른쪽 상단 Help 버튼을 누르시면 viewer의 자세한 사용 방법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Viewer 확인법 이외에 다른 방법도 있는데 리더기를 사용해 피씨에 에스디카드를 삽입하시고 새로 뜨는 팝업창에서 TAT File List라는 파일을 클릭하시면 영상을 AVI 파일로 변환하실 수 있으며 곰플레이어에서도 재생이 가능합니다. 곰플레이어 재생 시 재생 목록에서 파일명의 맨 끝부분이 알파벳 A와 B로 표시되는데 A는 전방 카메라 영상이, B는 후방 카메라 영상이 녹화된 것이니 참고해주세요. 마이딘 블랙박스 제품의 에이에스 보증기간은 이 년이며 N서비스에서 서비스 받으실 수 있습니다.